안녕하세요. 흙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논산시 연산면 신암리에 나왔습니다. 평수는 약 200평 왔다 갔다 해요. 정확하게 이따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급해서 여기 물건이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정확하게 파악하기 이전에 위치를 보러 왔어요. 그랬다가 아, 이건 빨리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 좋다고 하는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측에 보면 계룡산이 이렇게 탁 폭 싸고 있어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시내예요. 시내에 나가면 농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오셔서 살으셔도 그냥 뭐 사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골에 와서 살을 때 가장 불편을 느끼는 게 편의시설이 없어서 많이 불편하시잖아요. 근데 이곳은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편의시설이에요. 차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곳은 모든 전기는 다 지중화로 묻어 있어요. 묻어 있고 오폐수 아니면 뭐 전기, 상수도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허가 나 있으니까 집만 지으시면 돼요. 주차 공간 또 뚜렷하게 저렇게 나 있습니다. 우측에 가서 보면 주차 공간 딱 그려져 있죠. 이렇게 뭐 그냥 화면에 잡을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요곳은 주차 공간, 왼쪽은 주택지고, 이렇게 돌아서 6m 큰 도로, 시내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시내권의 주택지 얘기하잖아요. 시내권의 주택지의 덤으로 저기 계룡산이 훤히 보이고 주변이 전부 산으로 멀리 멀리 있어요. 산이 멀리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아요. 멀리 산으로 쌓여있는 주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여기 오니까 좋은 점은요, 이렇게 보면 답답하지가 않잖아요. 전선주가 다 밑으로 내려가서 그래요. 다 땅에다 이렇게 묻고 나면 동네도 깔끔하고 아주 쓰는데 용이하고 좋습니다. 오셔서 보시고 아, 이 정도면 내가 품위 있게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겠다. 아, 편의시설이 있으니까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오셔서 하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우측에 있는 이 땅이에요. 이거 말고도 다 나가고 이제 몇 개가 남았어요. 몇 개가 남았으니까 현장에 오시면 보시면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 어디 남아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꼭 현장에 오시면 전화 한번 주시기 부탁드리고, 번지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제가 번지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흙사랑 부동산입니다. 늘 건강하세요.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